안녕하십니까. 글씨뽀개기입니다. 오늘도 보내주신 글씨로 교정 봐드릴 텐데요. 오늘은 보내주신 게 이 무선 노트예요. 줄이 없는 노트죠. 교정하실 때는 줄이 없이 하는 연습은 좀 난이도가 좀 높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습니다. 글씨 신경 쓰기도 바쁜데 선까지 같이 고려하면서 쓰기란 좀 어렵기 때문에 노트는 기본 줄이 있는 노트로 연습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두 번째는 보통 남자분들이나 연세 있으신 분 아니면은 멋진 글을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선을 흘리는 경우가 많으신데, 이런 흘림체는 흘림체를 원래 잘 쓰시거나 내공이 있으시거나 붓펜 글씨 많이 써보셨던 분 아니면 힘 조절하기도 힘들고 방향이 조금만 흐트러져도 굉장히 지저분하게 보이기 때문에 많이 추천하지 않고, 특히나 교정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선 끝이 뭉뚱하게 나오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선으로 연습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도 시작이 반이니까 벌써 반 왔네요. 감사합니다.